네, 자, 세 행렬 ABC에 대해서 다음 등식이 성립할 때, 자, 실수 XY, 그리고 A하고 B 모두 구해서 더해라 라고 했어요. 자, 여러분, 대문자 ABC는 행렬이고요. 자, 요 소문자 XY는 실수기 때문에 요 행렬에 실수배 해주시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자, 우리 왼쪽, 자, UI부터 한번 계산해보죠. 자, A라는 행렬의 각 원소, 각 성분에요. 각 성분에 X를 곱해주시기만 하면 되잖아. 그럼 X, 자, 2X, 자, 3X, 4X 되겠죠. 자, B도 마찬가지입니다. Y 배 해주면 되거든. 마이너스 Y, 3y, 2y, 5y 되겠죠. 자, 그게 뭐하고 같다? 자, C하고 같다 이 소리야. 3A, 4B, 3하고 같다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 행렬의 덧셈은 또 같은 위치에 있는 애들끼리 더해주면 되니까 자, 2x 더하기 3y고요. 자, 3x 더하기 2y 되겠지? 자, 4x 더하기 자, 5y 될 거야. 자, 요게 자, 뭐하고 같다? 3a, b, 3하고 같다. 자, 그래서 여러분, 자, 요렇게 식 하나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요렇게 식 나오잖아. 이 둘이 연립해주면 x하고 y 값이 나올 거 아니야. 자, x 빼기 y가 3이고요. 자, 그리고 4x 더하기 5y도 3이더라. 자, 위에 식에 얘들아 5를 곱해서 밑에 적어볼게요. 자, 그럼 5x 마이너 5y는 자, 15가 되고, 자, 변변 더해주시면 자, y가 소거되지. 그래서 자, 18이 되겠네요. 그래서 x는 2가 되고요. 자, y는 자, 여기 대입합시다. 자, x에 2를 대입했으니까 자, y에 마이너스 자, 1이 되면 될 겁니다. 자, 그럼 이제 a도 한번 찾아볼까? 자, a는 자, 어디 갔죠? 여기 있죠? 얘하고 같다라는 거거든. 자, 그대로 적읍시다. 자, a는 2x 더하기 3y래. 자, 근데 x 구했죠? 자, y도 구했잖아요. 그대로 대입해 주시면 1이고요. 자, b도 마찬가지지. 얘하고 얘가 같으니까. 자, b는 3x 더하기 2y래요. 자, 그러면 x가 2니까 6. 자, y가 마이너스 1이니까 자, 2가 되어서 이게 4가 될 거잖아. 자, 그때 자, 4개를 다 더하래요. 자, 그래서 우리가 더해야 되는 것은 자, 요렇게, 자, 요렇게, 자, 그리고 요렇게, 자, 요렇게 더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1, 1 사라지고 정답은 6이 되겠네요. 3번입니다.